안녕하세요. 설원 실장입니다. 판교 대장동의 핫한 현장입니다. 디오르나인 오피스텔 소개해 드릴게요.
판교 대장동의 아주 핫한 현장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 대폭적인 할인 분양 35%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판교 하이엔드 디오르나인 오피스텔입니다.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예약 방문뿐만 아니라 회사 보유분 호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디오르나인은 84 타입 단일 평형대로 방 3개 화장실 2개, 방 2개 화장실 2개로 선호도에 따라서 원하는 타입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실거주나 투자로도 손색이 없는 현장인데요. 즉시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폭적인 35% 할인 혜택으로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계시는데요. 자재도 최고급 사양으로 이태리 고급 자재와 럭셔리한 인테리어로 두 눈으로 보시면 고급스럽다고 느끼실 거예요. 현장의 위치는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661번지에 위치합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10층으로 두 개의 동 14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생시설은 55실입니다. 전 세대 세대 창고를 제공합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입니다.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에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 건식 사우나, 럭셔리 라운지, 풋스파, 스마트팜 등 고급 편의시설이 마련돼 있어 입주민의 생활 만족도를 높일 것입니다. 현재 분양가의 35% 할인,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주변 시세보다 3억에서 4억 정도가 저렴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겠죠. 빠른 방문으로 이 기회를 잡으시면 어떠실까요? 판교에는 84타입 오피스텔이 없기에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 누구보다 가장 좋은 로얄 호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지 앞에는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판교와 분당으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와는 차로 15분 생활권 위치에 있어요. 직주 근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서울과의 접근성이 가장 좋은 입지여서 강남 30분대로 갈 수 있습니다. 주요 편의시설에는 분당 서울대병원 차량으로 10분, 현대백화점 차량으로 15분, 롯데백화점 차량으로 12분, 분당구청 차량으로 12분이며 서분당 IC, 판교 IC, 미금역 판교역이 있습니다. 특히나 젊은 신혼부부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는요. 인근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고요. 미금역 판교역과도 가깝습니다. 테크노밸리의 주요 기업들 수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화점을 포함해서 다양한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산들로 둘러싸여 있어 주변 자연 환경도 뛰어납니다. 여러분도 모델하우스에 방문해 보시면 좋을 듯한데요. 35% 파격적인 할인 분양으로 4억대 저렴하게 갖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디오르 9을 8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만 특별한 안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파격적인 혜택으로 실거주나 투자로 보셔도 손색이 없는 현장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을 원하시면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연락 주세요.